근데 왜 왔어?
사야 돼.
뭐를?
그냥 뭐 사야 돼. 뭐 필요한 거 있니?
아, 립밤.
립밤 하나 사.
나 이거.
그래.
뭐 왜 사줘?
라면이나 먹을까? 기프티콘으로 구매할게요. 수고하세요.
얘네 왜 산 거야?
아주 재밌는 거 해야지. 껄껄껄 가자고.
뭐야?
아, 네. 진짜 제가 요즘 이런 거 많이 보거든요. 오늘 뭐 먹기?
그만 좀 먹어, 돼지 새끼야. 너 지금 300kg라며. 빼야 돼.
아니, 뭐 300kg예요.
강재는 뱃살이 두 개 있어. 윗뱃살, 아랫뱃살.
윗배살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. 하나, 둘.
난 멀리서 봤을 때 누가 허리띠 쫄라맨 줄 알았어.
<laughs> 미쉐린 타이어처럼.
그래서 너 살 빼라.
아, 그만 좀 먹어.
엄마한테 전화 왔어. 아, 나 오늘 디너 약속 있어. 근데 그 저녁 약속 가기 전에 약간 에피타이저로 싹 엄마 잡아줘야죠.
뺀다며.
살 빼는 건 살 빼는 거고, 먹는 건 먹는 거고.
아니, 먹으면 살을 못 빼잖아.
그건 별개. 먹으면서 살 빼는 사람 많아.
먹으면서 살 빼는 사람 있어?
보디빌더들 다 먹잖아요.
너는 엄청 먹잖아. 코끼리도 풀만 먹는데 살쪄.
그 깔끔히 살짝만 쳐봐, 이렇게.
안 되실걸?
뭐 먹을까요? 간단하게, 그러니까 헤비하지 않게.
아, 나 그러면 저거 있는데 저거 먹을래? 기프티콘 있는데. 편의점.
편의점.
내가 그 기프티콘 있는 거 캡처해서 줄게.
줘요.
보냈어. 이거 되나?
네, 되죠. 10,000원이면 간단하게. 제가 가요?
네가 먹고 싶다며.
왜 네가 먹네.
같이 먹는 거잖아요.
나 안 먹어도 돼.
나 안 먹어. 너 먹어.
가요?
아, 싫어. 너 혼자 먹어.
싫어.
아니, 안 먹으면 내가 갔다 오고.
아, 안 먹어. 너 다 먹어.
한 입도 안 먹을 거야?
안 먹어! 집 가서 저녁 먹을 거야. 아, 꺼져!
먹다가 한 입만 하는 거 싫어해서 그래요.
알았어, 안 먹어. 진짜 안 먹을게.
안 먹어, 안 먹어.
아니, 제가 갔다 올게요. 이거 먹.
안 먹어! 가, 빨리.
아니, 한 입만 하는 걸 싫어해.
아!
닥쳐, 이 새끼들아, 닥쳐!
갑자기 새끼 두 개나?
라면 나무밥인데.
두 배. 네, 죄송합니다.
빨리 와!
어딨어?
보이지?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뭐야?
어.
진짜?
어,
가자. 이제 여기서 계산하는 걸 보자. 엄청 샀네.
잠시만,
지금? 야, 10,000원대 샀는데 14,000원이면 어떡하냐, 지금? 안 된대.
가만히 있다가 14,000원 써버리네.
와, 존나 재밌네? 우리 저 공짜 먹으면 되는데? 야, 그냥 나랑 있으면 그냥 밥 그냥 먹게 되는 거야, 너.
역시 연륜.
우리는 이제 기다려서 먹기만 하면 돼. 이게 나처럼 하면 왔다.
응.
야, 이 양반아.
안녕하세요. 맛있는 거 가져왔어요. 뭐 사셨어요? 야, 감튀, 아빠. 재밌는 거 많이 사왔어. 잘 먹겠습니다.
아니.
왜요?
기프티콘이 안 돼요.
왜?
안 찍혔어요.
아, 그래?
그래?
그래서 그런 건데? 아니, 기프티콘이 안 된다니까요?
왜 안 되지?
그래서 네가 돈 냈다고?
사장님 안 된다고 하시던데.
안 될 수밖에 없지 않나?
왜요?
그거 아까 내가 쓴 건데? 응?
기프티콘?
응. 그래서 쓴 거를 기프티콘만 캡처를 해서 너한테 준 거지.
네.
그래서 너는 14,100원을 쓴 거고, 이제 우리는 이거 먹으면 되는 거지.
아니, 계획적인 거였어요?
아, 난 또 개새끼 하는 줄 알았네.
계획적인 작당모였어요?
계획적이라기보다 그냥 즉흥?
와.
야, 아이디어야.
선배님, 그거 알아요? 힘이 더 강하다는 거. 지혜보다. 아이, 잠깐만. 기프티콘을 동생한테 줬지만, 어딜 가? 아이, 이 사람 웃긴 사람이네, 이거. 와, 나 진짜 쪽팔려가지고 거기서.
이거 기프티콘으로 주문할게. 감사합니다.
아, 뭐 먹을까?
다른 애들은 안 오나?
아, 배고프긴 하다.
저녁 시간이 되긴 했는데.
아니면 간단하게라도 뭐.
아니면 햄버거 이런 걸 시켜 먹죠?
근데 지금 눈 때문에.
지금 오래 걸릴 거야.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먹는 거야.
가위바위보 사오기? 아, 그러지 말고 내가 좋은 이게 기프티콘.
처음에 쏘는 거예요?
아, 근데 난 안 먹을래. 너 먹을래?
나 집 가서 먹을래?
너 어떡할래?
아니 뭐야?
뭐야? 아니, 그러면 조금씩 간단하게 허기 채울 겸.
아, 좀 간단하게.
그 뭐 음료수나 뭐 이런 거 먹으면 되지. 네.
아, 네가 사올라 그래?
가위바위보 하는 거 아니에요?
나 안 먹는데 나 가위바위보 해야 돼?
한 입이라도 먹어봐.
한 입도 안 먹게.
너 다신 뭐 편의점 가서 먹지 마.
왜?
니 안 먹는다며.
근데 지금 이 순간 안 먹는 거야.
그러면 네가 갔다 와.
그래, 너 갔다 와.
먹을 거잖아.
나 안 먹을게.
안 먹는다고? 네가?
내가 너한테 보내줄게.
밤에 쓰면 안 돼요 그냥? 안 먹으면?
그냥 갔다 와.
아니, 갔다 오기 그렇게 귀찮아?
니 같으면 갖다 오겠냐? 영화 지호도에.
내한테 갔다 와.
갔다 올게요. 왜 이렇게 의심 많냐, 이 니네는?
아니야, 얘가 나온 거야.
얘가 많은 거예요.
내가 니네한테 이거 하나 못해줘.
오.
피자 치킨 막 사주는데.
뭔 소리야?
뭔 소리?
언제 사준 적이 있어요?
진짜요. 아, 갔다 와! 아, 빨리.
아니, 안.
저거 맞지?
네, 저 할 때도 이렇게 했어요? 네, 지금 방에 서 있어요. 끝났어. 끝났어요?
혼난다, 혼난다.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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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 새끼야, 찍어.
저 여기 있는데요.
아, 너 뼈다귀.
빨리 숨어. 아, 알았어. 왜 이렇게 자꾸 꼼지락꼼지락 되는 거예요?
얘 눈썹 얼었네?
눈썹이요?
뭐가?
얼었어?
눈썹 어는 거 아니야?
어디요?
봐봐.
봐봐, 가까이서 찍어봐.
얼었어요?
얼었네.
반짝반짝해, 눈썹이.
그래요?
어.
재밌네.
어디였어?
뭐 샀어요? 뭐 샀어?
몰라, 바구니야.
뭐 이렇게 많이 사?
아, 또 돼지 새끼 요즘 살찐다 했어.
저도 아까 많이 샀는데.
넌 원래 살찌는 놈이고. 어, 여기 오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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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네. 뭐 이렇게 사는 거야? 어, 얼마나 사는 거야?
저 돼지 새끼가 문제야, 지금.
네가 할 말은 아니야.
그쵸?
돼지가 돼지한테 뭐라는구만. 아, 됐다.
한다, 한다.
기프티콘 하지. 카드 꺼냈어. 꺼냈어?
꽂았어, 꽂았어.
최대한 자연스럽게 손 안 쓰고.
야!
아이 개새끼야!
뭐 많이 사왔어?
파렴치한 인간.
왜 그래?
왜?
어.
미친 진짜 장난해요?
왜?
날 말하는 건가?
왜요?
왜?
왜?
왜 그래?
아, 이런 몰카에 당하다니.
뭐가 몰카야?
예.
아니, 기프티콘이 안 되는 걸 줬어.
야.
왜 안 돼?
왜 안 돼?
아이, 잘 연기하네. 아니, 기프티콘 했는데 그거 안 돼가지고 제 카드로 했어요.
아니야, 나 그거 안 쓴 거야. 생일 선물 때 받은 걸 계속 냈던 건데?
그 기간 지났나?
아니, 계속 연장했어.
아, 진짜요?
어.
안 되는데?
얼마 나왔는데?
18,000원 나왔네?
18,000원?
뭐 산 거야?
아니, 다 같이 먹으려고 했지.
아, 그런 거야?
안 돼? 왜 안 되지?
안 돼요, 이거.
되는 건지?
되는 건데, 이거?
선배님 쓴 거 아니에요?
아니야.
깜빡하고 쓴 거 준 거 아니에요?
아, 야, 뭐, 그 돈 보내줘?
아니, 다음에.
이게 18,000원? 다음에 밥 사줄게, 그럼.
예.
아, 이거 좀, 아, 이거 좀 태워가지고.
그래, 밥 같이 먹자. 어, 나 이거.
이거 우리
아니,
어.
세팅하고 있을게.
선배님 쓴 거 받은 거 같은데?
아니야!
아, 먼저는.
내가 그걸 왜 써?
그거 거기 써 있어.